최근 유가의 모습 심상치 않죠? 여러분, 유가가 정말 100불까지 갈까요? 아니면 100불까지 간다라고 하는 것은 전례 없던 일이기 때문에 시장의 과대 예상일까요? 자, 오페크와 오페크 플러스의 회의는 어떤 방향으로 흐를까요? 지금 이 시점에서 엑손 모빌을 비롯한 정유주, 오일주들 주워 담아야 될까요? 아니면 이만큼 벌었으니까 익절하고 나와야 될까요? 자, 오늘 이 영상은 간단하지만 여러분에게 결정할 수 있는 좋은 인사이트를 던져줄 겁니다. 그러면 오늘 올려드리는 마지막 영상 바로 출발합니다. 변함없이 Let's go! 미국 주식시장에서 놀자 미주놀의 마지막으로 올려드리는 오늘 7월 8일, 아유, 평일날 이 영상 많이 올리기 쉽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뭐 금리와 맞물려서 이 국제 유가가 시장을 쥐락펴락하고 있는데요. 이 유가의 문제는 단지 에너지주, 오일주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미국 주식시장을 뒤흔드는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 금리와 함께 뭐 델타 변종 바이러스와 함께 또 하나의 문제인데, 아시다시피 지금 유가는 오페크 플러스의 합의가 무산 이후에 오락가락하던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근데 자, 오늘 같은 경우는 미국의 원유라든지 휘발유 재고분들이 예상보다 크게 감소했다는 소식에 많이 쓴 거죠. 다시금 상승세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저께까지는 또 하락세의 모습을 보였지 않습니까? 8월분 서부 텍사스산 원유 WTI라 그러죠. 가격이 74센트, 74센트면 이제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1%입니다. 지금 72불 94니까 오늘 배럴당 72불 94달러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 차트 보이시죠? 자, 먼슬리, 자, 평균 이 오일 가격에 대한 부분인데, 자, 국내에 있는 한 원유 이 트레이더를 만나 유가 방향에 대해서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전문가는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오페크 플러스가 이번 일을 계기로 깨질 확률은 굳이 높지 않다고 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오페크 플러스가 이번 일을 계기로 깨질 확률은 그리 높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레이트가 오페크 플러스를 떠나서 홀로 증산을 하게 되면 모든 산유국이 각각 증산에 나서면서 유가가 폭락할 수 있죠. 근데 여러분, 과연 아랍에미레이트가 폭락하는 유가에 본인들한테도 이익이 안 되는데 그러한 액션을 취할까요?
장사꾼이라고 표현하면 너무 좀 싸게 표현하는 것 같지만 어찌됐든 장사꾼이죠. 산유국들. 자, 그들은요, 철저하게 지금 주판을 튕기면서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들한테 조금이나마 이익이 될 수 있게 하려고. 결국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같이 망하는 겁니다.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같이 망합니다. 여러분, 세계 정세라든지 세계 경제, 국제 정치, 국제 이거를 함께 우리가 좀 보는 시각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손해날 장사는 절대 안 합니다. 여러분, 정말 북한이 미국을 향해 미사일 뭐 트럼프 때 빵빵빵 쐈는데 진짜 미사일을 본토에 날릴까요? 못 날리죠. 날렸다가는 어떤 일이 벌어지죠? 예, 3차 세계대전 일어나기 전에 북한이 없어지겠죠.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서로가 조금 더 먹으려고 싸우고 있긴 하지만 OPEC, OPEC 플러스가 하지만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서로가 마이너스가 나는 걸 원치가 않습니다. 결국 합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봅니다. 저 또한 곧 조만간 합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봅니다. 아마 다음 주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요? 자, 합의가 이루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러면 국제 유가는 계속 상승할 겁니다. 오늘 유가의 상승의 모습은 바로 합의가 이루어질 것에, 합의될 것에 대한 저게 좀 더 무게감을 뒀기 때문에 이러는 건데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유가가 100불까지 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플러스 합의 플러스 지금 경기가 회복되고 있지 않습니까? 전 세계 국가들이 경기가 회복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뭡니까? 에너지입니다. 미국도 마찬가지고 한국도 마찬가지죠. 항상 연휴가 시작되기 전에 휘발유 가격, 가스 가격이 오르죠. 작년에 코로나가 터졌을 때 마이너스까지 간 이유가 뭡니까? 락다운이 돼서 차량이라든지 운송을 안 하니까. 참 보면 그쯤 보면 참 얄미운 것 같아요. 그렇죠? 차를 거의 안 쓸 때는 내려갔다가 좀 차를 많이 써야 될 때는 놀러가는 그 연휴 전에는 항상 오릅니다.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르면 결국은 수요가 공급을 계속 앞지르는 모양새가 나타나기 때문에 배럴당 100불까지 오를 수 있다는 전망이 나타나는 건데요. 특히 공급의 확대가 쉽지가 않다는 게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 조금 조사해 보니까 유가가 배럴당 $70가 넘으면은 원유를 쏟아내야 할 미국의 세일업자들이 두 손을 놓게 된답니다. 즉 세일 업체들이 배럴당 $50가 손익 분기점이라는 거 아십니까? $50가. 그래서 $70 정도 되면 굉장히 많은 그 이익을 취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보통 돈을 많이 벌면 채굴, 그러니까 원유를 다시 이렇게 석유를 이렇게 채굴하는 데에다가 투자를 해야 되는데 문제는 잘 하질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그동안 이 셰일 투자자들은 막대한 손해를 봤습니다. 왜 막대한 손해를 봤냐면 유가가 오르면 업체들이 다시 증산에 나서고 유가가 내리면 손실을 보는 악순환을 그들이 원치 않는 겁니다.
우리가 언뜻 영화나 뭐 다큐멘터리에서 보는 오일을 채굴하는 그거에 따르면은요, 2일 기준으로 475개에 불과하답니다. 근데 여러분, 한창 요즘은 그러니까 이게 저것 때문에 그래요. 신재생 에너지, 뭐 환경, 뭐 이런 것 때문에 한창 오일 에너지가 전성기일 때는 채굴의 이 개수가 2,000개가 웃돌았던 때가 있었답니다. 지금 4분의 1 토막이 난 거죠. 작년 팬데믹이 터지기 전에는 800개 수준의 턱없이 모자라는 모습. 현재 475개니까요. 셰일 오일 산유량도 한때 하루 900만 배럴에 육박했는데 지금은 700만 배럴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오일주의 회사 엑손모빌이죠. 이 메이저 석유 회사들은 2019년부터 본격화된 ESG라 그러죠. 환경, 사회, 지배구조 바람에 대규모의 신규 채굴 프로젝트를 제대로 추진하지도 못하고 있고요. 탄소 중립 많이 들어봤죠? 테슬라의 탄소 중립권 팔아서 돈 번다. 탄소 중립을 요구하는 목소리 때문에 메이저들도요, 신재생에너지에 투자하게 됩니다. 여러분 뉴스를 통해 많이 들으셨죠? 이제는 오일 회사들조차도, 석유로 돈 버는 회사들조차도 계속해서 신재생에너지 많이 살 길이다. 시대적 흐름이니까 그쪽으로 어마무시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석유 판에는 석유 끌어올리는 채굴 쪽에 더 이상 돈을 투자하지 않고 있다는 것. 그래서 지금 그렇게 되면 여전히 공급에 제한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그러면 요구하는 수요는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달라는 데는 많은데 공급이 작으니 어떤 일이 벌어지죠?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 오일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따라서 당분간 오일에 대한 불확실성의 장세는 이어질 거고요. 지금 유가 그래프의 흐름을 봐도 여전히 상승세의 모습이 꺾이지 않고 계속 진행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일의 주가 흐름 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상승 추세선이 꺾이기 전까지는 그대로 가지고 가면서, 자, 이 오일에 관련된 국제 유가에 관련된 뉴스들 나올 때마다 꼼꼼히 챙겨보시면서 모쪼록 오일주를 갖고 계신 분들 좋은 수익 낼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변함없이 화이팅이고요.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됐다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 방금 저희가 설명드린 거에 대한 이 원 보고서를 참고하기를 원하시면 영상 밑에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티셔츠에 이은 두 번째, 미주놀이 직접 제작한 팔란티어 to the Moon 머그컵을 소개합니다. 일일이 수작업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제가 여기 커피 한 잔 타서 먹어봤더니 정말 맛이 좋더라고요. 먹는 순간 팔란티어도 올라가더라고요.
특별히 한국에서 주문하시는 분들은 배송료가 있기 때문에 다른 제품과 주문하실 때 함께 주문하시면 배송료 저렴하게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 또 한 가지, 옆에 라니 보이시죠? 혹시 여러분 기념이 될 만한 여러분의 그 컵을 제작하길 원하시면 라니처럼 뭐 여러분의 사진도 좋고요. 여러분이 아끼는 강아지도 좋고요. 주문하시면 수작업으로 또 머그컵을 만들어서 배송해 드리고 있는데요. 깨지지 않도록 안전하고 튼튼하게 뽕뽕이 많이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힘들 때일수록 팔란티어 주주분들, 우리가 팔란티어 머그컵과 함께 to the moon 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